요즘 세상이 왜 이렇게 빠른 거지? 내가 멈춘 건가? 세상이 날 두고 가는 건가? 어쩐 일로 다시 돌아왔니? 어쩐 일로?
사업이 잘 안 됐어요.
난 너희를 위해 열심히 살았다.
죄송해요, 아버지.
하지만 아버지, 저에게 또 다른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어요. 이번엔 정말 성공할 거라고요. 김 사장에게 돈을 빌릴 수 있을 거예요.
맞아요. 게다가 이번엔 저희가 동업을 할 거예요. 형제끼리 뭉치면 못할 게 없을 거예요.
그래, 맞아. 너희 형제들끼리 뭉치면 못할 게 없을 거야. 난 항상 자식들에게 잘나야 한다고만 말했지. 미안하다, 아들들아. 너희 있는 그대로 보지 못했어. 이제 들어오는구나. 사업은 어떻게 됐니?
잘 안 됐어요. 김 사장이 잘 못 알아보더라고요.
못 알아봤다고? 그럴 리가 없잖아. 넌 사람들 눈에 띄는 애였어.
아버지, 그건 예전 얘기예요. 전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
난 말이다. 너희를 위해 정말 열심히.
아버지! 아버진 저희를 위해 사신 게 아니에요. 본인을 위해 사신 거죠. 우린 특별하지도 위대하지도 않아요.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에요.
아니야. 난 평범하게 살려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야.
아버진 현실을 안 봐요.
저 애가 날 위해 울고 있어. 울고 있다고. 이제야 알겠구나. 내가 남길 수 있는 건 이것뿐이라는 걸. 여보, 잠시 나갔다 올게요. 하하하.